네, 오늘 이렇게 가천대학교 와가지고 또 많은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고 하니까 이번 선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다시 한번 일자리 문제, 취업 문제 이야기 많이 들었고, 아, 특히 문과 계열 학생들 이야기할 때 직업에 대한 고민들 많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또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겠지만 안철수 우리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어, 사실상의 조언 또는 본인의 경험담을 이제 많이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농담 삼아 얘기했지만 단일화하면 안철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젠다에 있어서 본인의 경험을 얘기해 주시는 것 같은데, 뭐 굉장히 경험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말씀이셨다. 그래서 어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의 취지는 아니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안철수 대표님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삼 년 전에 상대방으로서 겪어본 경험이기 때문에 대충 잘 알고 있긴 하지만 또 당사자로서의 에, 이야기를 또 해주신 측면이 있어서 뭐 그 선의를 당연히 의심하지 않고 감사하게 생각하며, 그리고 또, 어, 안철수 의원께서 언제든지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상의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뭐 지금 당장 제가 뭐 상의 드릴 만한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그거야 서로 간의 신뢰관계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또 이야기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지만은, 지금은 저희, 저도 그렇고 저희 내부에서도 그렇고 단일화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대해서 검토하거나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시면. 네.
아까 안철수 의원님께 질문을 드렸는데 그 단일화에 대한 혹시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도 안철수 의원님이 조언을 하셨냐 물었더니 그 후보님께 직접 물어보신 게 낫다 그래서 예.
네. 예. 방법론보다는 경험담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많이, 그러니까 본인이 단일화를 그때 추진하셨던 경험, 그리고 추진 안 했던 경험이 둘 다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무미건조하게 좀 그 경험을 이야기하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뭐 당연히 안철수 의원 당신께서는 또 그 정치 전반에 대한 고민도, 대한민국 정치 전반에 대한 고민도 같이 있으신 걸로 보였고, 그래서 뭐 저는 어 그거야말로 앞으로 어떤 상황에서든 어, 고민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 대상으로 아마 저희를 또 생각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예. 혹시 질문?
네, 질문 더 있으십니까?
안철수 의원이 본인은 조언을 다 했고 이제 선택은 후보님만 남았다라고 하셨는데 이번 조언을 듣고 이전에 가졌던 단일화의 생각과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어, 전혀 저희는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철수 의원께서 가지고 계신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그 당시에 어, 삼 년 전에는 완전히 맞상대방 입장에서 다 알고 있었던 내용들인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그에 대한 관점 정도가 좀 차이나는 그 경험담을 전달받은 거기 때문에 뭐 큰 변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저 혹시 그럼 안철수 의원이 뭐 조언해 준 것에 더해서 이제 의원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특단의 방법, 이번 대선에서 이기실 특단의 방법이 지금 좀 갖춰졌습니까? 준비가 됐습니까?
저는 이번 진영, 이번 선거에서 저는 국민의힘이 지금 이길 방법을 모색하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그와 별개로 저희 개혁신당 꾸준히 대선에 이기는 방법론만, 저희는 뭐 당권 싸움을 할 것도 아니고 저희는 대, 대선에 이기는 방법만 고민해온 정당이고, 그래서 그거는 유권자들께 공개적으로 이미 결국에는 최대한의 확장성을 가지고 어, 이길 수 있는 후보는 이준석이다라고 말씀드렸고, 그의 유권자들이 얼마나 호응해가지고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셨냐, 그것에 어, 반전의 그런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안철수 의원님께는 딱히 뭘, 어, 듣고 제가 뭘 말씀드릴 부분이 많지는 않았고요. 어, 유권자들에겐 다만 이제, 어, 이재명 후보의 독주를 막기 위한, 어, 특단의 대책이라는, 결국에는 유권자분들이 서서히 입장 전환하셔야 된다. 저희 내부 조사나 이런 결과로는 좀 그런 움직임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상당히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가지고 저희 전략을 수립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젊은 세대의 그런 어떤 변화에 대한 갈망은 지난 일 차 TV 토론 이후에 굉장히 세게 달아오른 상태라는 걸 저희가 내부 조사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호응해서 어, 기성세대 또 전통적 보수의 지지자 덩어리가, 그러니까 육십 대 이상의 덩어리가 어떻게 움직이냐, 움직이냐에 따라 가지고 어, 반전의 틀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은 저희 내리고, 그런 이기는 전략에 저희는 주목하지, 뭐 정치공학적으로 이렇게 뭐 어떻게 단일화니 이런 거에는 저희는 전혀 시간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도 어제도 저희 내부에서 전략회의를 하면서 수치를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서 저희는 유권자들께서 빨리 표를 몰아주시면 이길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어제 행사에서 김용태 위원장님 만나고 오셨는데, 김용태 위원장 만나고 오셨는데 후보께서 현실을 조금 고민을 하고 계시다고 하셨거든요.
어떤 분이요? 네. 김용태 위원장이 제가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다고요?
네네, 페이스북에
더, 더 혼나야겠네요, 진짜 이거 진짜. 제가 어제 반농담적으로 김용태 위원장이랑 저랑 워낙 친하다 보니까 자꾸 그럼 혼내준다 이런 얘기를 어, 농담 삼아 했는데, 오늘 김용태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또 그 우리 만나, 만나면 늘상 하는 통상적인 대화를 했고, 김용태 위원장이 저한테 형님 내심으로는 단일화 고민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라고 제가 그냥 워딩 그대로 옮겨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닌데 이랬습니다. 예, 이게 진짜 따옴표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